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놈이 21일 동안 아주 고생을 해갖고 병아리가 금방 나왔습니다. 요거 9마리 나왔습니다. 9마리. 13개 품었었는데 9마리가 나왔네요. 아이고, 이거 고생했다, 고생했어 아주. 요놈들도 잘 커야 될 텐데 아주 걱정됩니다. 아주 뭐 애미가 아주 잘 키울 것 같습니다. 아주 요 진짜 까만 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까만 놈들이 7마리, 노란 병아리가 2마리 이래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뭐 좀 먹여야 되는데 저거 어미가 아주 숨이 컥컥 막히나 봅니다. 아주 애들 보느라고 또 일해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